안녕하세요. 상투소년입니다. 오늘은 경이로운 소문 태을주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릴까 합니다. 먼저 경이롭다는 말은 사전적인 의미로 놀랍고 신기한 데가 있다는 뜻인데요. 최근에는 악기타파 히어로 경이로운 소문이라는 드라마도 있습니다. 그럼 또 경이로운 소문 태을주는 또 무엇일까요? 태을주라는 것이 사실 정말 놀랍고 신기한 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태을주의 놀랍고 신기한 소문 8가지에 대해서 먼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태을주는 사실 3000년의 역사성을 가지고 있고 우주의 주재자 상제님께서 완성시켜 주신 인류 수행문화, 영성문화의 총결론 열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우주의 주재자 상제님께서는 태을주의 조화권능, 쉬운 말로 8가지 기적을 표현하셨습니다. 첫 번째, 만사무기 태을주. 한자 뜻을 그대로 풀이하면 세상 모든 일에 막힘이 없다. 술술 풀린다. 태을주를 하루 만독씩 읽으면 세상 모든 일을 막힘없이 팍팍 해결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 만병통치 태을주. 세상 모든 만가지 병, 다른 말로 하면 모든 병이죠. 모든 병을 태을주를 하루 만독씩 읽으면 치료하고 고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세 번째, 소원성취 태을주. 내가 소원하고 원하는 것이 있다면 태을주를 하루 만독 읽으면 소원성취한다는 뜻입니다. 그 외에도 포덕천하 태을주, 강제창생 태을주, 만사여의 태을주, 무궁무궁 태을주, 태을주는 여의주라고 표현하셨습니다. 사실 태을주를 읽으면 내 인생의 어둠과 장애물을 제거할 수 있고 나 자신이 밝은 빛과 광명으로 나 자신을 채움으로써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자신감과 각종 질병과 마음의 상처로부터 보호해 줄 수 있는 강력한 보호막을 형성함으로써 각종 질병과 각종 스트레스로부터 나 자신을 보호해 줄 수 있습니다. 인도계 미국 의학자 디팍 초프라는 훔 사운드를 암세포에 들려주는 실험을 했는데요. 놀랍게도 암세포가 터졌다고 합니다. 역사적인 태을주의 기적은 일제강점기 조선시대 스페인 독감이 유행할 때 그때 조선 사람 14만 명이 스페인 독감으로 사망했다고 합니다. 근데 태을주를 읽는 도인들은 병에 걸리지 않자 태을주를 읽으며 누구나 낫는다는 소문이 전국 방방곡곡으로 퍼지면서 자그마치 600만 명이 태을주를 읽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태을주는 천상의 신비로운 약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지금도 태을주의 기적을 알고 체험한 사람들은 너도 나도 대대손손 태을주를 많이 읽고 있습니다. 간단한 사례로 여드름으로 고생했는데 정말 거짓말처럼 여드름이 사라진 17세 학생의 사례, 낫지 않던 아토피가 태을주를 읽고 나았다는 29세의 대학생, 태을주를 꾸준히 읽으니 척추 측만증이 사라졌다는 18세 학생, 돌아가신 할아버지가 오셔서 집안 문제를 해결해 주신 55세 이야기 등 그 외에도 태을주의 기적을 체험한 사례는 너무도 많이 있습니다. 태을주 수행에 대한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면 유튜브 태을주 힐링TV를 시청하시면 되십니다. 매일 오후 3시에 라이브로 매일매일 하고 있습니다. 태을주 수행 책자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고정 댓글에 태을주 수행 책자를 신청하시면 제가 마구마구 싸드리겠습니다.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태을주 많이 읽으시고 소원 성취하세요.